레다우를 만나러 가봅시다. 드디어 오늘 첫 수레가 나올 예정. 회복량 하나만 먹어놓자. 황래룡 레다우. 회복량 하나 먹고 가자. 그죠? 싹 구르고. 야, 고양이 언제 왔냐? 고양이 언제 따라왔어? 오. 와! 우와! 와! 막 바직바직해요. 아주 바직바직하고 좋아요. 아파. 막았다? 어? <laughs> 나이스. 싹 구르고. 야, 왜 지금 막았다? 싹 구르고. 아! 아, 이거 애매하네, 패턴이. 패턴이 애매해요. 아직까지는 뭐 잠깐만요. <laughs> 항상 긴장하란 말이야. 항상 긴장해야 돼요. 어? 널널한 패턴은 없어. 널널한 패턴은 없어. 나 가드 했는데? 아, 야, 이거 가드가 캔슬이 빨리 안 되는 게 너무 슬프다.
우와! 방금 내가 왜 안 맞았는 줄 알아요? 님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 backstep 했어요. <laughs> 머슬 메모리 정확합니다. 정확했어. 빡쳤다. 싹 그러고. 으아! 뭐야? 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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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방패 좀 맞아봐. 오케이. 피해주고. 좀 약간 넓은 데 와서 좋다. 으아! 피해주고. 야, 왜. 오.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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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풍배기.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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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풍배기. <laughs> 거기까지. <laughs> 다리 지금 상처 있습니다. 이따 한번 매달릴게요. 이거 그냥 달리면 피해지는 것 같은데? 대가리? 돌아오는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나이스! 저스트러시. 기절 아닌 것 같은데, 지금? <laughs> 뭐야? 기절. 아직 대가리 상처 났다. 아, 뭐야? 방금 이상한데요? 이거 좋다. 이거 확실히 세크레트 탈 수 있으니까 그 안정성 면에서 확 올라가네요.
안 매달려졌다. 에이! 에이! 다시 가자, 또 가자. 재밌다. 아, 재밌다. 아, 잠깐만. 회복약 하나만 먹어놓자. 아, 얘 좀 많이 나는데요? <laughs> 많이 안 나는 줄 알았는데 좀 나는데요? 뭐야. 일단 덫에 걸린 것 같은데. 아, 씨앗! <laughs> 아, 이 짧은 거 진짜 이거 띠껍네. 번쩍번쩍. 아, 이거 좀. 아, 나 가드 했는데, 씨. 오케이. <laughs> 이거 가드 캔슬이 안 돼. 가드를 하고 난 다음에 캔슬을 할 방법이 없네. 피해주고. 아, backstep이 안 됐다. 뭐야? 일로와! 아, <laughs> 이거 올려배기 없어지고 좀 꼽네요. 어?
오, 어렵다. <laughs> 일단 다시 왔습니다. 2차전. 여기 조금 좁네요. 오, 상처 난 데는 없어요. 카메라 자동 보정. 잠깐만. 오케이. 단차 공격. 단차를 탔고요. 지금 머리에 상처 난 것 같지? 아사! 야, 이건 너무 짧잖아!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아까 잘 익은 고기 먹으니까 저기 체력도 올라가더라고요. 최대 체력. 먹어봐봐, 빨리. 아, 먹었죠? 아, 까비. 넘어뜨렸습니다. 방금은 상처 터트린 거. 와우! 뭐지, 방금? 약간 얘가 대가리가 히트 판정이 좋네. 아유, 가드 못했어요. 가드를 하려고 했는데 옆에 맞았습니다. <laughs> 뭐 어떻게 된 일이지? <laughs> 내리자. 그냥 내리자. 그냥 내리자.
오케이. 아, backstep 실패! 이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가드 backstep이 좀 느리게 나가는 느낌이에요. Nice. 아이고야, 못 막았다. 아우, 와우! 야! Help! Help! 오씨, 뒤질 뻔했네. 오씨, 깜짝 놀랐어요. 뭐 이거 뭔가 이상하다. 판정이 이상할 때가 있어. 카메라가 획 돌아가면서 분명히 피했다고 생각한 게 쳐맞을 때가 있네요. 아, 갑자기 차액이요? 저 뭘 누른 거죠, 선생님? 아우, 갑자기 무기를 이렇게 바꿔. 깜짝 놀라게. 아, 바로 바꿨습니다. 가드 피해주고. 안 닿네? 우와, 저거 맞고 죽었죠, 아까. Nice. 으아, 진짜. 이거 혹시 저긴가? 세력 다툼 같은 건가? 절 도와주러 온 게 아니군요. <laughs> 어머나, 저 대신 수렵해주겠어. 저 개구리 수렵해주겠어. 이러다. 가드? 약간 지친 것 같은데? 움직임이 많이 느려졌는데? 오케이.
역대급 프로 재밌네요. 아, 봐라! 뭐지? 뭐지? 아, 위험할 때 이렇게 세크레트 부르면은 웬만해선 사는 것 같아. 아까 저거 맞았나 보다. 죽은 거 보니까. 손검 지금까지? 솔직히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요. 그러니까 사각깎기도 진짜 사각깎기에 힘준 게 좀 보이거든? 사각깎기 많이 할 수 있어서 재밌고 또 뭐 어떤 부분이 재밌을까? 그냥 뭐 약점 공격 터트리는 것도 좀 약간 참 그지 같지 않고 괜찮고요. 뭐가 있을까? 근데 좀 약간 그거 있어요. 약간 불만인 게 하나가 이 뭐야, 가드 backstep이 생각보다 부드럽게 안 나가요. 월드나 라이즈만큼 부드럽게 안 나가요. 그거 말고는 크게 막 불만은 없는 것 같아. 뭐야. 많이 커져. 솔직히 저는 제 입장에서는 모든 공격을 저기 뭐냐, 아, 개 같은 게임? 모든 공격을 backstep으로 이렇게 카운터 치는 식의 플레이를 자주 했던 사람인데 그게 좀 안 나가니까 좀 그지 같네요. 항상 이게 가까이 몬스터 있으면은 가드 올려배기로 콤보 시작하는데 미끄러져 배기가 나가버리니까 많이 불만이죠. 애매한가? 저때 콤보 하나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대가리 터쳤다. 와우! 나이스. 내려오지. 이거 봐. 아, 야. 타겟 카메라구나, 지금. 와, 대박. 뭐야, 이건. 맵 이동이 좀 잦네요. 한번 해보자. 야, 일어나봐. <laughs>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소리 지르지 말고 일로 와봐. 어? 아. <laughs> 어? 뭐야? 약간 지쳤나 본데, 애가? 나야 뭐 땡스지. 지쳤네, 지쳤네, 지쳤네. 근데 슬라이딩 배기하고 난 다음에 요거 올려배는 거 데미지 졸라 세던데요? 방금? 내가 방금 눈을 의심했어요. 올려배기 38. <laughs> 뭐지? 졸라 세요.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세? 야, 회전배기도 지금 26. 선풍배기 45. 뭐지? 38. 존나 쌤. <laughs> 무슨 경우지? 묘합니다. 기분이 묘해요, 지금. 나이스. 등에다가 지금 상처가 나 있으니까 바로 마무리 공격. 바로 내려옵시다. 아, 가드배기!
내려왔다. 저거 다음에 후딜이 좀 길더라. 야, 안 닿을 것 같은데 다 닿아요. <laughs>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오, 세다 이게. 뭔가 슬라이딩 백이 왜 이렇게 세지? 이상해. 뭔가 애가 솔직히 막 그렇게 어려운 몬스터는 아닌 것 같아요. 으아! 어우, 씨. 뒤지는 줄 알았는데 깜짝아. 아, 근데 이게 불편하다. 불편한 건 어쩔 수가 없네요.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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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오케이. 수돌질이나 한번 할까? 이게 제가 보기엔 지금 제 장비가 구려가지고 데미지가 안 나와서 그렇지 데미지만 잘 나오면은 쉽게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아우, 안 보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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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애매해. 뭔가 애매하네. 사과 깎기가 아직 좀 약간 많이 미숙해. 시계가 오른쪽에 있어요? 아, 그러네? 진짜 저 계속 왼쪽에서 찾고 있었거든요. 왜 시계가 없지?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나이스! 제이스봉 우승! <laughs> 자, 잡다 보니 지루해졌다.